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있더라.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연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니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에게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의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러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러라.
어제 말씀 함께 나누신 대로 바울은 온갖 위험과 고난이 예고되어 있는 곳 예루살렘으로 향했습니다. 바울이 도착했을 때 그를 환대한 곳은 오직 교회뿐이었습니다. 그가 행한 놀라운 선교에 관한 소식을 다 함께 듣고 큰 은혜를 함께 누렸습니다. 하지만 바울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이 득실거리고 있는 교회 밖의 사정은 달랐습니다. 모든 언행이 매우 조심스러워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바울을 그토록 미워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시며 구원자라는 복음을 전하고 다녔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방인들, 즉 율법을 알지 못하는 저 이방인들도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라고 전도하며 다녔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의 그런 행위는 유대인들이 그동안 신봉해왔던 율법을 완전히 무시한 것이다, 이렇게 간주되었고, 그래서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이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 위협 가운데 있었던 바울에게 예루살렘 교회의 야고보 사도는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유대인의 결례를 따라 행하는 의식, 즉 정결의식을 행하라 라고 제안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유대인의 율법적 전통을 따르는 어쩌면 좀 비본질적인 종교 행위에 해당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이방인들을 향해서 할례받지 않아도 된다, 유대인의 규례 이제 지키지 않아도 우리가 구원받는데 아무 지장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다녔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제 와서 사도 야고보의 제안을 따라서 자신이 유대인의 정결 의식을 행한다는 것은 뭔가 스스로에게나 또 그를 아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위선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어찌 보면 바울이 그동안 주장했던 신앙적 가치관과 신념과는 정반대가 되는 행위를 바울이 해야 되는 그런 제안을 받은 것입니다. 이제 와서 율법의 규례를 행해야 한다니, 바울은 이러한 요청 속에서 많이 복잡한 심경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기꺼이 이 요구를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원래 자기 주장이 매우 강한 그런 바울이었지만 바울은 이 제안을 조건 없이 다 수용하고 따르기로 결정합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자신이 주장하고 가르친 그 내용에서는 벗어나 있긴 하지만 목숨의 위협을 느끼는 이 예루살렘에서 내 생명을 조금이라도 연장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에서 바울이 이 일을 행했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바울은 도대체 왜 예루살렘 교회의 이 제안을 따르게 된 것입니까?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저런 문제로 서로 갈등과 또 교회에서 충돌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 교리 문제로, 또 성경 해석상의 문제로, 또 교회 행사에 관한 문제, 가정생활, 직장생활, 학교생활 등등의 문제로 여러 주장 또 의견 갈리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때 나의 주장을 내려놓고 또 버리고 다른 이들이 이야기하는 제안과 요구를 따르는 것, 내 뜻을 굽히는 것, 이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자기 부정을 해야 하고 그것 때문에 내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내 주장을 굽히지 않고 그냥 다른 사람의 의견을 부정하고 반박하고 대립하기만 한다면 결국 서로 상처받게 되고 관계가 다 틀어져 버리는 그런 일이 생겨나게 될 뿐입니다. 오늘 바울이 바로 그런 기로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교회의 제안. 하지만 바울은 그 제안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절대로 쉬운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교회의 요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예루살렘 지역에 살고 있는 자들, 즉 유대인들이 바울 자신을 해치는 그 죄를 짓지 않게 할 수만 있다면, 유대인들에게 자신이 조금이라도 더 다가갈 수 있다면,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을 수 있다면 그들의 행습, 그들의 율례를 따르는 것이 옳겠다라고 바울은 판단했던 것입니다. 복음, 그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라고 하는 구원의 그 본질이 손상되는 것이 아니라면 바울은 실행하는 것으로 스스로 판단을 내렸던 것입니다. 진리의 문제가 아니라면, 본질을 훼손하는 것이 아니라면 자신의 뜻을 굽히고 바울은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했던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작은 차이에 관한 문제로 첨예하게 대립하고 또 지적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게 된다면 서로 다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모두에게 상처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아무래도 좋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가 신앙과 복음의 본질이 아니라면, 예수 믿고 구원받는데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다투지 않는 것이 좋고, 내 자존심이 좀 상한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선에서 받아들이고 참는 것이 유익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진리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이해하고 양보할 수 있는 것이 좋은 신앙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은 복음의 진전을 위해서 자신을 굽힐 줄도 알고 포기하고 버릴 줄도 아는 자였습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그렇게 성숙한 신앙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